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만에 제가 운동화를 샀습니다. 이것도 뒷북이긴 하지만 아디다스, 아, 아디다스래. 아식스 젤 육을 unboxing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젤 벤처 육입니다. 사이즈는 이백삼십을 샀고요. 크림으로 빠른 배송으로 시켰습니다. 어제 오후에 주문했는데 오늘 바로 배송이 왔습니다. 이백삼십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둥! 그렇죠. 크림에서 정품 뭐 검수했다는 그런, 그런 거고요. 오케이. 따라라따. 오! 요런 느낌의 신발입니다. 자, 요런 식이고요. 어? 귀엽네요. 크림 택이 달려있고, 오, 이쁩니다. 이게 한참 전에 나왔고 전 또 뒷북으로 이제서야 빠져가지고 또 사게 됐습니다. 전 항상 뒷북으로 사는 것 같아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 색깔은 약간 톤 다운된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베이지인데 좀 진한 베이지? 그런 느낌이고, 요 줄도 이렇게 막 줄무늬처럼 돼 있고요. 여기 앞쪽은 mesh입니다. mesh고 이 뒤쪽에는 이렇게 아식스. 아이고, 제가 아식스 신발은 오랜만에 사는 것 같네요. 아식스 로고가 있고요. 아래 보면 그런 방지 잘 돼 있고요. 저는 요 라인이 이쁜 것 같습니다. 요 아식스 로고는 약간 광택이 나요. 뭐 나머지는 무광입니다. 예쁘네요. 제가 좋아하는 톤 다운된 색의 운동화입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신어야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반스랑 나이키는 어, 아, 좀 크네. 이백이십오를 신거든요. 근데 아, 이백삼십을 시켰는데 조금 크네요, 저한테. 양말을 신으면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 영, 영. 자, 요런 느낌입니다. 옆모습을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 뒤에, 뒤에가 이런 느낌입니다. 저한테 조금 크네요. 이게 좀 작게 나왔다고 했는데 왜 크지? 이렇게. 네, 바지를 내려서 입어보면 느낌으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모습이 이뻐요. 이게 약간 헐거워서 이렇게 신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야!
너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그리고 오랜만에 책을 샀습니다. 어, 인스타 친구인 오이님께서 추천해주신 김영민 단문집이고요. 가벼운 고백이라는 책입니다. 뭔가 리뷰를 써놓으셨는데 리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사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책을 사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어, 이게 딱 펼치자, 펼치자마자 이런 문구가 있네요. 인생은 뜬금없고 예측 불허다. 마치 백허그처럼. 야, 뭐 이런 느낌의 단문집인 것 같습니다. 간만에 소비를 해서 기분이 좋고요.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